무서워요.
아, 무서워요. 불 좀 일으켜요.
그럼 여기 왜 와 계세요?
그냥 나 죽고 싶어서요.
예? 예?
따뜻하다고 유인해가지고 얼려 죽이는 거죠.
저, 저분이 이렇게 안 좋은 걸 안고 있어요, 지금. 나는 그래도 자식이라고 열 손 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없다고.
뒤에서 시큰둥 쳐다본다니까요.
빨리 가, 빨리 빨리. 어머, 어떡해, 너무 길어. 더 뼈야, 그러면? 담배한테! 살인당했구나, 여기서. 담배한테, 담배한테. 아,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둘이다, 둘이, 둘이. 둘이 매달려 있대요. 쟤 찾아달래.
한 여자가 있습니다. 신내림을 받은 후 칠 년. 평범한 무속인으로 살아왔던 그녀의 인생은 한순간 산산조각이 나고 맙니다. 일상생활조차 힘든 상태로 보이지 않는 무언가를 무서워한 한 여인. 그녀가 두려워한 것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깊은 밤 어디론가 가는 살해자. 잠시 멈춰서서는 길가에 눈을 먹는 그녀. 뭔가에 홀린 듯 계속 눈을 먹는 모습이 심상치가 않다.
불 좀 꺼주세요. 왜, 왜 이렇게 쫓아다니신대요? 왜 따라다니신대요?
넘어지잖아요. 지금 눈길이 미끄러워요.
왜요?
그녀는 계속 그 자리를 떠나지 못하고 맴돌다가 한 곳을 하염없이 바라보기만 했다.
그다음 저 깊은 데 가서 저 쳐다보고 있을 거예요?
아니요.
네.
아니요.
그러면 갈게요. 산 꼭대기로 갈게요. 그러면 가서 쳐다볼게요. 쫓아오지 마시라고요.
예.
그녀는 한밤중에 홀로 어디를 가는 것일까?
이틀 전 제보를 받고 살해자의 집에 도착한 제작진.
실례합니다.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뭐 하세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왜, 왜, 왜?
아니요, 예, 아니, 다.
왜 무서우세요? 아, 얘기 좀 나누세요.
아니, 제가 뭔 얘기해요.
아, 얘기 잘 하시잖아요.
난 무서워요.
누가요?
다 무서워요.
수수께끼 같은 그녀의 말들, 그리고 갑자기 아이처럼 울기 시작하는데 그 모습이 남편은 안타깝기만 하다.
하고 싶은 말도 없어요.
아니, 말씀 못해.
죄를 많이 져가지고.
왜요, 왜? 무슨 죄를 지셨는데요?
아니요, 잘못 찾아서 천벌 받아서 그래요. 잘못 찾았어요.
잘못 자랐다고요?
<laughs> 예.
그게 무슨 얘기예요?
제가 잘못 찾아서요.
왜요?
아, 난 뭐지.
무슨 말씀이세요?
살해자는 자신을 자책하는 말만을 계속하고 있었다.
조카들이 와도 무섭다고 그래갖고 다 가라고 다 밀어버리네. 저 상태로 해갖고 나가가지고 맨발 붙고.
자신이 열었던 법당에 들어갔다가 피하듯 다시 나오는 살해자.
그럼 뭐 어떻게 치워? 누가 치워?
그때는 다 이렇게 보살필 수도 있지만 지금은 내가 어떻게 그걸 치우고 해요. 힘이 없으니까 못하지.
힘도 없다고요?
그녀는 법당에 들어가 잔뜩 주눅든 듯한 모습으로 벌을 받듯 쭈그리고 앉았다.
받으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이렇게?
받은 지는 거의 한 칠 년 정도 돼요. 한 오 개월 전까지는 거의 했었어요. 그런, 그런 계속 했었어요.
한때는 살해자의 보살핌으로 온기가 흘렀을 법당. 지금은 그 흔적들만이 쓸쓸히 이곳을 지키고 있었다. 평소에도 한자리에 쭈그리고 앉아 꼼짝도 하지 않는 살해자. 관찰 카메라를 설치해 살펴본 결과 그녀가 그 자리에서 같은 자세로 생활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관찰 도중 또 하나 발견된 점은 그녀가 뭔가를 계속 마신다는 것이었는데, 남편에게 확인해본 결과 그녀가 마시는 것의 정체는 다름 아닌 술이었다.
이게 얼마 만에 먹은 거예요?
이게, 이게 지금 사 일 된 거예요. 이게 지금 뭐 자제해갖고 그런 거죠. 하루에 술 갖다 놓으면 그대로 다 마셔요.
가끔 달라진 아내가 야속할 때면 남편은 옛날 사진을 꺼내 좋았던 추억을 회상한다고 했다.
이때는 그렇게 뭔가 없었어요. 좋았었어요. 말도 잘하고 하는 것도 웬만한 건 다 하고 음식, 음식 소질이 많아가지고 주방장도 하고 그러니까 괴롭지요, 축이.
아이는 없지만 평온했던 결혼 생활. 음식 솜씨도 좋고 애교도 많던 아내는 한순간 다른 사람이 되었다고 했다.
이거 이뻐라. 뭐가 이쁘. 뭐 이쁘다고 해야지. 그러면 뭐라고 뭐라고 해. 할 때까지 빨리 방, 방에 들어가 있어. 여기 집에 들어가 있어. 추니까.
그럼 다 벗고 나가라고요.
아, 이게 다 벗고 나가라고 누가 나가라고 해도 사람들이 있는데 창속에
아, 싫어요. 나갈래요. 아, 정말 좀 이렇게 하세요. 나가게 해줘.
계속 밖에 나가겠다며 떼를 쓰는 사례자. 말리던 남편도 지치고 말았는데
나가봐.
사례자는 왜 이렇게 나가고 싶어하는 것일까?
왜요?
저렇게 나가신 적이 많으세요?
요즘에 들어와서 계속 그러는데.
뭐라고 하면서 나가시는 거예요?
어? 뭘 아프다고 답답하다고 나가고 싶다고.
혼자 둘 수 없는 사례자를 돌보기 위해 조카가 도착했다. 이제 출근을 해야만 하는 남편.
하나 줬으니까 하나하고 같이 가. 나 가, 가.
칭얼거리는 아내를 달래고 불안한 마음을 뒤로 한 채 출근길에 나선다. 남편이 출근한 뒤에도 계속 밖에 있으려는 사례자. 결국 조카의 설득에 안으로 들어가긴 했는데 또다시 똑같은 자리에 꼼짝도 않고 앉아있는 모습이다. 사례자의 행동 관찰을 위해 조카에게 자리를 비워달라고 부탁한 제작진.
여기서 우리는 지금 어디 가시는?
혼자 남게 되자 재빨리 밥을 챙겨 먹은 뒤 밖으로 나가는 사례자. 제작진은 그녀를 급하게 쫓아 나섰다.
왜요?
어디 가세요?
왜 쫓아오시는데요? 나 혼자 가게. 그냥 혼자 가게 쫓아오지 마세요.
좀 전과는 달리 풀린 듯한 눈. 목적지가 있는 듯 그녀는 그대로 발걸음을 재촉했다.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는 상황. 제작진은 계속 모습을 감추는 살해자의 뒤를 끈질기게 쫓았는데 네 시간을 걸어 그녀가 향한 곳은 바로 망우리에 위치한 공동묘지였다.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어두운 길을 혼자 걷고 있는 살해자.
어디 가세요? 예? 어머니, 어머니 어디 가세요?
예, 어디 가든가요.
어디 가실 거예요?
그냥 아무 데나 가겠다.
마치 뭔가에 홀린 듯 길가에 눈을 집어먹는 그녀. 계속 눈을 먹는 모습이 위축되어 있던 평소 모습과는 다르다.
목마르세요? 예?
아, 무서워요. 불 좀 일으켜요. 불이 무섭다고.
불이 왜 무서워요?
그냥 깜깜한 게 나아요.
예?
그냥 어두운 게 낫다고요. 불 좀 꺼주세요. 왜, 왜 이렇게 쫓아다니신대요? <laughs> 음, 왜 따라다니신대요?
넘어지잖아요. 지금 이 눈길이 미끄러워요.
왜요?
제작진의 말은 안중에도 없는 듯한 그녀. 좀처럼 이곳 공동묘지를 떠날 줄을 모른다.
그러면 저 깊은 데 가서 저 처박으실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네? 그러면 갈게요. 산 꼭대기로 갈게요. 그러면 가서 처박으세요.
여기 어느, 어딘지 아세요?
예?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아, 몰라요.
모르세요?
예. 쫓아오지 마시라고요.
예, 그렇게 할게요.
알 수 없는 말만을 하던 살해자는 결국 갈 곳이 있다는 듯 어딘가로 향하는데 일단 가족들에게 연락을 취하기로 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희 고스트 스팟 제작진입니다. 예, 지금 죄송한데 지금 바로 오실 수 있죠? 지금 저희가 어디 있냐면요, 망우리 공동묘지에 있어요.
제작진이 초조하게 가족들을 기다리는 동안 살해자는 무덤이 내려다 보이는 곳에서 꼼짝도 하지 않고 내내 앉아 있었다. 잠시 후 연락을 받은 동생이 한걸음에 달려왔다.
왜 여기 계세요? 예? 예, 왜 여기 오세요? 왜요? 나예요. 날 잡아가려고 온 거잖아요.
네, 아니요, 아니요. 잡아가려고 한 거 아니에요.
예? 아, 이렇게요. 가세요. 왜 오셨어요?
예, 가, 가세요. 집에 가세요.
안 가요.
집으로 돌아가자고 설득해 보았지만 완강히 버티는 살해자.
계세요?
그냥 예? 나 죽고 싶어서요.
예? 왜 죽고 싶어요?
예?
왜 여기 와 계세요? 얼른 가세요.
무서워요.
예? 왜? 무서운데 왜 여기 와 계세요? 예? 예?
너무
그렇게 두 자매 사이의 실랑이는 계속되었다.
여기가 더 무섭잖아요. 이렇게 깜깜한 데가.
그냥 여기가 더 편해요.
예?
그냥 나 여기 있을 거니까 그냥 가세요.
왜요? 예? 집으로 가세요. 예? 예? 우리 집에 있을게요.
집에 어디예요? 그대가.
얼른 가세요.
동생은 이런 언니의 모습이 충격적이기만 한데 한참의 실랑이 끝에 겨우 살해자를 차에 태울 수 있었다.
한 십 년 전에요. 저랬던 것 같아요. 저 한 열흘 전에. 그냥 집을 나가버린 거예요, 혼자.
어디로 가셨어요?
덕소로 갔다 왔더라고요. 본인 말로는 뭐 죽, 죽으러 갔는데 무서워서 왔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갑자기 울기 시작한 동생이 숨겨진 얘기를 털어놓았다.
저희 이제 큰애랑 막내한테 이제 그런 기운이 있다고 하니까 자기가 자식이 없으니까 차라리 내가 말지 그건 너무 끔찍하다.
다음 날 살해자의 집을 찾은 고스트 헌터. 먼저 살해자의 상태를 살펴보기로 했는데 헌터들이 손을 잡고 안정시키자 하소연을 늘어놓기 시작했다.
이 나이 때까지요.
예.
오면서 전부 악하고 독하고 사악한 일 많이 하고 잤지. 이게 정말 제가 했어요.
누가요?
그녀를 지켜보는 가족들의 눈엔 그저 눈물만 흐를 뿐이다. 그 사이 살해자의 법당으로 제작진을 부른 김영기 법사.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귀신 모습 좀 한번 드러내보게 하려고 그래요. 혹시 카메라에 그 귀신 모습이 찍힐 수도 있어요. 지금 있기 때문에.
자신의 기를 한쪽으로 모으는 김영기 법사.
일로 다 지금 몰아가지고 영체로 다 지금 다 꽃 위에 모서리 쪽으로 다 지금 쫙 동그랗게 지금 붕 떠 있어요.
희미하게 보이는 녹색의 형체. 이것이 정말 영체일까?
들어가서 앉아서 이러고 있으니까 여자 귀신이 법당에 엎드려 있더라고요. 옷도 홀랑 다 벗고. 흔히 얘기하는 신벌, 예, 조상 신벌부터 해갖고 지금 여러 가지가 겹쳐서 치고 있어요. 거기에다 전혀 상관없는 여자 귀신 둘이 또 쫓아들어갖고 지들이 신처럼 또 행동하고 있죠.
한편 중요한 얘기를 시작하는 무령사.
어떤 게 신령이고 어떤 게 잡귀 귀신인지를 파악을 못하고 있어요. 사자가 문 앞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무섭다고 하는 게 사자가 무서운 거예요.
얘기 도중 망설이는 무령사. 가족들은 더 애가 타는데.
맨 마지막에 뭐라고 하셨어요?
줄초상 날 수도 있다고. 저는 지금 저 어머니를 가장 먼저 끌어당기고 있어요.
살해자가 위험하다는 말에 어찌할 바를 모르는 가족들.
원인 파악과 해결을 위해 헌터들과 가족들이 다 함께 나서보기로 했다. 먼저 어젯밤 살해자가 갔던 공동묘지를 살펴보기로 했는데 살해자는 차에서 내리자마자 자신이 있던 곳을 알려주었다. 환한 낮에 보니 그곳은 온통 무덤 천지. 도대체 그녀는 왜 이곳에 왔던 것일까?
아니요, 제 귀에 그렇게 들리니까 제가 그대 귀에 그렇게 하시니까는
아, 귀에, 귀에. 밥이나 먹고 나가서 죽으라고.
나가다고 어디서 좀 먹었는데요.
응. 밥 먹고 그러고 나왔어요.
나오면 저 왜 치사하게 그 대놓고나 좀 하시지 왜 기도만 이렇게 하시냐고 그러고 나왔었어요.
응.
그 말대로 정말 밥을 먹고 나갔었던 살해자. 그렇다면 그녀의 귀에 속삭였다는 귀신은 이곳과 관계가 있을까?
집에서부터 데리고 나오는 거예요, 일로. 왜냐면 집에 가족도 있고 못 죽으니까. 따뜻하다고 유인해가지고 얼려 죽이는 거예요, 동사시키려고. 그리고 지금 여기 쭉 공동묘지인데 여기 지금 무덤에 있는 귀신들이 불러내는 건 전혀 없어요.
이제 확실한 치료를 위해 무덤을 뒤로 하고 다음 장소로 향하는 헌터들. 그들이 찾은 곳은 굿당. 닭을 제물로 삼아 살해자의 목숨을 구하는 대수대명의식을 준비하고 있었다. 그런데 제물인 닭이 이상하다.
이게 왜 이러는 거야?
저,
지금 축원을 해가지고 지금 이제 대소대명으로 지금 보내려고 지금 싸는데
지금 손도 대기도 전에 저 지금 천을 갖다 대니까는 그냥 다 토해버리네. 저, 저분이 이렇게 안 좋은 걸 안고 있어요, 지금.
음.
닭의 죽음은 어떤 의미일까?
어머니가 돌아가실 때 피를 폐 쪽이 안 좋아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그런 것도 없으셨거든요.
예.
근데 엄마가 돌아가시기 삼 일 전에 제가 일 갔다 오니까 이렇게 피를 조금 이렇게 토하셨더라고요.
대수대명의식을 위해 살해자의 머리카락과 손톱, 발톱이 잘리고 살해자에게 색색의 천이 둘러졌다. 모든 준비가 끝난 상황. 그런데 이때 접신이 된 송정보살.
무용 푸시고.
거기가 더 안 편하고 어느 자손 하나 있다고 해도 손잡고 의논공론할 자손도 없었고 내가 지민한테 세라 너희들이 나한테 어떻게 했냐.
그래도 할머니, 그래도 자손들은 잘 돼야 되잖아요.
나는 그래도 자식이라고 열손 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없다고 다 똑같이 생각했는데 그래도 제일 착하고.
잘못했습니다. 몰라서 그랬어요.
너희가 나를 갖다 그렇게 하고도.
잘못했어요.
잠깐이나마 돌아가신 어머니를 만나자 죄스러움에 눈물을 흘리는 가족들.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돌아가시고 지금 장례를 치렀잖아요. 그 아무런 절차 없이 예를 갖추지 않고 그냥 뭐 공동묘지 같은 데 그냥 갖다 뿌려버렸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어머니는 나름대로의 어떤 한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제자한테로 들어온 거예요. 지금 엄마가 보니까.
제금 소리와 함께 본격적인 의식이 시작됐다. 간절한 가족들의 마음을 담아 제물인 닭을 살해자 대신 사자에게 보내는 시간. 모든 액운이 뜨거운 불 속에 녹아 없어지길.
일단은 지금 급한 게 일단은 상문의 사자가 정말 너무 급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절차 아무것도 다 무시를 하고 급한 대로 그렇게 사자의 상문을 다 넘겼어요. 대수대명으로 다 넘기고 나야지만이 치료를 받든 어머님이 제정신을 차리시든 그거는 구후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어 상문의 사자를 먼저 넘겨준 거고요. 그렇고 이제 나서 이제 만약에 이제 법사님한테 치료를 받으실 때 받으시더라도 이제 그게 큰 도, 이, 우리가 이렇게 해 주신 게 더 순리대로 편하게 갈 수 있을 거예요.
수월해요. 훨씬. 응.
살해자 안에 숨어있는 영가의 정체를 알아내기 위한 접신이 시작됐다. 모든 기를 끌어모아 살해자 안에 영가를 무령사에게 실어주는 김영기 법사. 과연 문제의 영가는 모습을 드러낼 것인가? 그런데 먼저 송정보살의 몸을 찾아간 영가. 아무런 말이 없이 고개만 흔드는데 마치 영가의 정체를 알고 있는 듯 눈물을 흘리는 살해자.
여보세요?
가족들의 질문에도 영가는 결국 말문을 열지 않았다.
아, 신령에 눌려가지고 말을 못해요. 신령에 눌려서 말을 못하니까 이 영가들이 너무 힘들어.
접신에 의해 시작된 신령 가료. 강력한 기를 끌어모아 그녀 안에 영가를 몰아내는 순간 가족들도 살해자를 위한 한마음으로 기도를 올리는데 그래서일까 한결 안정되어 보이는 살해자.
혼을 갖다가 본인의 혼을 그렇게.
과연 살해자를 괴롭힌 영가의 정체는 무엇일까?
지금 그 언니를 근본적으로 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귀신이 정말 죄송스러운데 창녀 귀신이에요.
놀랍게도 그것은 취재 도중 살해자가 얘기한 과거와 일치했다.
동생들이랑 공부시키고 먹고 싶고 그런 게 없어서 이제 술집에나 술집에 여기저기 다니면서 걸려가 진짜 하고.
그 귀신 자체가 그거에 대한 죄의식이 강했어요. 강한 상태에서 언니 염하고 합세를 해버린 거야. 그러다 보니까 계속 죄 지었다, 천벌 받는다, 사람 못할 짓 했다, 같이 합세돼갖고 그 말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하고 싶은 말도 없어요.
아니, 말씀
죄를 많이 져가지고.
왜요? 왜 무슨 죄를 지셨는데?
아니요, 잘못하다서 천벌 받아서 그래요.
가족 역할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같이 부셔줘야 돼요. 그런 식으로 좀 협조해 주시고 마음 합쳐 주시면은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닙니다.
너무 바쁜 나머지 멀어졌던 자매가 오랜만에 서로를 따뜻하게 안아주었다.
집에 가셨다 이제 치료받으러 오시면 돼요. 저는요, 저 믿음이 있어요. 금방 좋아질 것 같아요.
작은 희망에 남편의 얼굴에도 헌터들의 얼굴에도 미소가 떠오른다. 살해자도 하루빨리 밝은 미소를 지을 수 있기를.
뒤에서 시큼이 쳐다본다니까요?
빨리 가, 빨리 빨리. 어머, 어떡해. 너무 길어. 더 뼈야, 그러면? 남편한테 살해당했구나, 여기서. 아, 남편한테, 남편한테. 어떡할 거야! 어떡할 거야! 둘이다, 둘이, 둘이. 어디 매달려 있대요. 쟤 찾아달래.